142번에 보시면은 전체 학생 수가 지금 NU라고 된 게 있어. NU가 35라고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NA가 대충 23이라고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NB라고 하는 애가 대충 18이 됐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, 그 A하고 B에 모두 읽은 학생 수의 최대하고 최소를 구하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그러면 이거 어떤 상황이면은 두 개짜리는 생각보다 쉬워요. 간단하게 최대가 되는 순간은 B라고 하는 집합이 A에 다 포함되면 돼요. 그래서 large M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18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최소 같은 경우는 이거예요. 최소는 어떤 케이스면요, 이 합집합이 있죠. 요걸 계산한 값이 NU와 같을 때가 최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 두 개를 더할 겁니다. 더하시면은 간단하게 41이 나올 거예요. 여기서 빼시면 6 나올 거예요. 그래서 그 겹치는 부분이 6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래서 최소값은 6 만들어지겠네요. 그래서 두 개를 어떻게 해라? 더하라 했으니까 답은 24. 이렇게 나온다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